첫째, 사슴벌레는 세계에서 가장 큰 딱정벌레 종 중 하나이며 일부 수컷은 뿔 모양의 아래턱을 포함하여 길이가 최대 삼 점 오 인치 구 센티미터에 이릅니다. 둘째, 위협적인 외모에도 불구하고 사슴벌레는 실제로 인간과 다른 동물들에게 꽤 무해합니다. 그들은 독이 없으며 그들의 하악골은 주로 짝짓기 권리를 위해 다른 수컷과 싸우는 데에 사용됩니다. 셋째, 사슴벌레는 야행성이며 광원에 끌립니다. 밤에 가로등이나 베란다 등 주변을 날아다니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넷째, 사슴벌레는 완료하는데 최대 육 년이 걸릴 수 있는 독특한 수명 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충은 지하에서 살며 썩어가는 나무를 먹고 사는 반면 성충은 몇 주에서 몇 달 동안만 살며 주로 짝짓기를 하고 나무 수액을 먹습니다. 다섯째, 수컷 사슴벌레는 암컷보다 큰 턱을 가지고 있어 짝짓기 권리를 놓고 서로 싸우는 데에 사용합니다. 일부 종에서는 수컷이 라이벌 딱정벌레를 뒤집어 무방비 상태로 만들기 위해 아래턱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여섯째, 사슴벌레는 유럽, 아시아 및 북미를 포함한 세계 여러 지역에서 발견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행운과 번영의 상징으로 여겨지는 일본과 가장 일반적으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슴벌레는 일본과 영국을 포함한 일부 국가에서 인기 있는 애완동물입니다. 그러나 미국과 같은 일부 지역에서는 반려동물로 기르는 것이 불법입니다. 응답 재생성.